하라방탱이, 코큰괴물, 뭉탱이, 케인, 인님 등 수많은 이름으로 불리는 케인은 올해 만 40세로 2007년 데뷔한 초장수 스트리머이다. 케인은 대학 입시를 12년 동안 도전하였다. 재수를 하던 도중에 인터넷 방송에 흥미가 생겨 데뷔하였고 이후 공부와 인터넷 방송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 했으나 결국 이도저도 아니게 됐다. 케인은 데뷔 초창기에 장난전화 컨텐츠로 유명해졌다. 허나 그 당시에 욕을 겁나 먹고 지금은 흑역사가 된 탓인지 언급을 그닥 달갑지 않아 하고 있다. 이윽고 수많은 도전 끝에 30살까지도 대학 입시에 실패한 케인은 울며 겨자 먹기로 다시 인터넷 방송을 시작했는데 이때 킹 오브 파이터즈 98을 시작하여 현재까지도 케인 방송의 주 컨텐츠로 자리 잡고 있다. 하지만 오랫동안 한 것치고 실력이 제자리라 항상 얻어맞고 극대노하는 모습만 보여준다. 케인은 과거 노인이라는 킹오브 유저와 대전을 하였는데 이때 케인이 일방적으로 개털린 후 해당 유저가 케인님 한판 해요라고 채팅을 쳤는데 채팅에 렉이 걸려서 케인인으로 출력됐다. 이걸 케인이 씩씩거리며 따라 읽었는데 하필 삑사리까지 나버려서 웃긴 상황이 연출되었다. 케인이 과거 동인천역 앞 버스 정류장에서 사람들이 모여있을 때 갑자기 버스를 타러 나타나 독특한 움직임으로 새치기를 하는 친구의 모습을 묘사하면서 사람들이 몰려있는 모습을 뭉탱이 로있다고 표현한 생방송용 썰로 이 썰을 본 한 팬튜브에서 디벱식으로 영상을 편집하여 빅맨이라는 밈이 탄생하였다. 케인은 한동안 자숙을 한 적이 있다. 때는 2021년 3월 21일 케인은 다른 동료 스트리머의 연애사에 개입하였던 일로 인해 자신이 잘못했다 생각한 케인은 이에 책임감을 느끼고 동료 스트리머에게 사과를 하고 느타리 버섯과 함께 자숙을 하였다. 이때 사과 영상을 너무 잘 만든 탓인지 다른 사람들까지 논란이 터졌을 때 참고할 정도로 퍼져나갔고 이에 케인은 자숙의 아이콘으로 급부상하였다. 참고로 해당 날짜는 자숙절이란 명칭으로 기념되고 있다. 케인의 이름 유래는 과거 WWE의 레슬러 케인을 좋아해서 지은 거라고 한다. 이 때문인지 레슬러 케인의 라이벌이자 WWE의 다른 동양인 레슬러인 타지리와 자주 엮이곤 했는데 얼마 전에 타지리가 내한을 하면서 이들의 만남이 몇십 년 만에 성사되었다.